오늘은 엄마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떠올려보는 밤이야. 내 기억 속에 자주 떠오르는 한 장면이 있어. 뭔지 알아? 바로 엄마 손 꼭 잡고 학원에 안 간 형을 찾으러 다니는 거야. 좀 웃기지? 뭐, 너무 자주 찾으러 갔던 것 같기도 해. 나도 자세한 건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피아노 학원 앞에서 엄마 손을 꼭 잡고 있던 내가 그 장면만은 자주 떠올라. 고사리같이 작았던 내 손이 엄마 마음을 조금이나마 진정시켜주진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. 이제 생각해보면 그랬었으면 좋겠다. 그런 말이지. 이렇게 엄마와의 추억들을 떠올려 보니까 생각보다 내가 기억하는 게 많지 않구나 싶어서 아쉽네. 너무 아쉬워. 그래도 이렇게 기억나는 장면들을 하나씩 하나씩 얘기하다 보면 엄마와의 더 많은 추억들이 더 많이 떠오르겠지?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엄마랑 아빠랑 형이랑 이제는 더 많아진 우리 가족들, 사랑하는 나의 부인 봉봉, 우리 아들 빈지, 그리고 형수님까지 앞으로 더 좋은 시간 많이 많이 만들어서 많이 웃자. 항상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엄마 말고 예전처럼 밝게 웃는 엄마가 많이 보고 싶다. 아니다. 이런 모습이든 저런 모습이든 아무 상관없으니까 그냥 오래오래 우리 함께 잘 지내자. 그냥 나는 사랑하는 우리 엄마 오래오래 보고 싶은 것밖에 없다. 나는. 알겠지? 오늘도 좋은 꿈 꾸고 잘 잘 수 있을 거야. 엄마 사랑해. 잘 자요.